오킹 씨가 사십이 년 차 예능 대부 이경규 씨한테 방송 노하우를 오히려 오킹이 가르쳐 주셨다고요?
제가 물론 이제 이런 이제 공영방송 이제 이런 뭐 스튜디오 프로그램들은 너무 많이 하셨겠지만 음. 인터넷 생방송에서는 음. 실시간 소통이 음.
그래, 이건 또 다르지.
네, 좀 조금 달라요.
어.
네, 소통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카메라를 항상 보고 계세요.
어.
사실 인터넷 생방송에서는 이거보다 이걸 봐야 되거든요.
그렇지, 댓글, 댓글 봐야 돼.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어, 어, 어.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생방송에서는 도네이션 같은 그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후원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건 절대 엄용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어?
무조건 들어야 돼요. 어,
아.
아, 그렇지.
하나도.
아, 후원 들으면 이거 해야 돼.
그럼요. 어, 어 누구님 감사합니다.
누구님 뭐 뭐 올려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주세요. 그럼 리액션 해줘야 되고.
액수랑 상관없이?
아, 이제 좀 차등은 두죠. 월급 많이 받으면 좋잖아요.
어, 어, 그럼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또 이제 실시간 댓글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또 읽는 팁이 있어요. 댓글들이 엄청 많이 올라올 거 아니에요. 뭐 저도 한 거의 한 사, 오천 명씩 가서 보니까 와서 보니까 그러면 그 중에서 김구라님 같은 분들을 읽으면 돼요.
엄청 빨리 지나가잖아요. 이거, 이거 어떻게 읽어?
아.
김구라님 같이 그 댓글에서 항상 십이 조로 얘기하는 애들이 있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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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참고로
그러니까
시니컬한 분들.
저 참고로 저는 댓글을 안 남깁니다.
약간 글 그런 말투로 말투로
입으로 댓글 달리잖아, 입으로.
야, 그냥 이것도 댓글 안
시비는 걸지만 댓글은
약간 긁는 분들이 있어요.
남겨요, 여러분들.
긁는 분들.
예.
어, 그렇지.
재밌게 긁거든.
맞아, 이렇게.
그러면 이제 티키타카가 되는 거죠. 어, 딱 해가지고 그런 분들 위주로 딱 하면은 재밌게 방송할 수 있죠.
근데 워낙에 빠르게 지나가는데 그걸 어떻게 캐치하세요?
야, 근데 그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캐치하냐?
네.
동체 시력이 좋아지는 거죠.
그렇죠. 고양이 고양이 좀
아니, 동체 시력만큼은 뭐 우리 이경규 선배님 따라가죠.
어, 제가 화면 보면서 그걸 보는 나밖에 없어요.
빠르니까.
빠르지, 빠르지.
눈알 대마왕.
근데 이게 문, 문제가 뭐냐면 이제 이게 원시가 오셔가지고 안 보이셔서 계속 이렇게 보시는 거야.
빠르죠.
오킹 씨만의 그 라망할 때 흥 끌어올리는 스페셜가 있죠.
네.
그래, 이것도 하나씩 있어야 돼.
요거 요거
이거 있어.
그렇죠. 사실은 이제 지금의 저를 만든 게 아니죠.
업그레이드 되지 않았을까. 예.
예, 예.
지금 이 자리에 앉힌 게 저의 그 무릎춤이라고.
어. 와,
좀.
이거는 진짜 시그니처죠, 시그니처.
드디어 이걸 직관하는 거야.
아, 약간 이제 뭐 도네이션에 이제 차등을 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응.
후원 그 금액에 따라서.
네.
요게 이제 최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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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우리 한번 그럼 봅시다.
아, 그거를.
와, 진짜.
그래서 아니,
아.
와, 이걸 직관하다니.
아니 그
아.
자, 칠백만 원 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백만 원을 더 쏘는 그러면 역공 역, 역으로 돌아, 역으로.
와, 백만 원! 백만 원 더 쏩니다! 백만 원!
아유, 미끄러.
백만 원!
대단한 재주네.
야. 와, 이게 어떻게 되냐?
이야.
이런 걸로 돌아버리죠.
오빠 잘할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직관하기 처음이네.
영광이다, 영광이야.
역시 직접 봐야 돼.